안녕하세요. 파주성경침례교회 복음 전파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혼들을 구원하신 일을 간증하고자 합니다. 지역교회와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 주로 혼자서 전도지를 나누어 주고 구령을 합니다. 하루는 복음을 전하러 나갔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모두 거절했습니다. 몸이 좋지 않아서 화장실을 자주 가는 편인데 화장실을 찾다가 신호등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학생 한 명이 신호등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서 책갈피로 선물을 주면서 읽어보라고 했습니다. 학생은 책갈피 전도지를 다 읽어봤습니다. 신호등이 바뀌자 반대편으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다시 읽어보자고 제안했더니 흔쾌히 응했습니다. 처음에는 눈으로 읽더니 예수님 보혈로 모든 죄들이 용서됐다는 전도지 사 번 부분에서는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전체 전도지를 다 읽은 후 영접기도문에 이르러서는 이게 뭐냐고 묻길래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모든 죄들이 용서된 사실을 믿고 이렇게 기도하면 생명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영접기도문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믿겠는지 물었더니 믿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책갈피 전도지를 읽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호등 앞에서 다른 두 남학생을 만났습니다. 책갈피를 주니 한 명은 받아서 읽어보는데 한 명은 욕을 하면서 책갈피를 던져버리고 길을 건너갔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 이쪽 친구에게 빨리 건너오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앞으로 심판대에서 얼마나 끔찍한 일을 당할지 모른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신호등이 바뀌었고 반대편에서는 친구가 오라고 심한 욕을 섞어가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다음 신호등에 건너가도 되지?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해서 책갈피 전도지를 마저 읽게 했습니다. 다 읽고 나서 이 내용을 믿겠니? 라고 물었더니 믿겠다고 해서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듣는데 시간을 내줘서 고맙다고 인사한 후 같이 건널목을 건넜습니다. 반대편에 있던 그 남학생에게 교회 오라는 것이 아님을 말해주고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지 물었더니 학원에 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전보다 좀 더 누그러진 태도여서 전도지만 주고 읽어볼 것을 권하고 왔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동일한 복음 전파자에게 복음을 전해 들었지만 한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다른 한 사람은 거부했습니다. 몸이 좋지 않은 상태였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구령할 혼들을 찾았을 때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구령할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